미션 이 기세를 몰아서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미션 보여주세요. 어. 네, 두 번째 미션은 팀워크 스냅샷이고요. 이건 두팀 동시에 진행할 거고요. 화면에 뜨는 포즈를 더 빨리 따라하는 팀이 성공입니다. 삼판 이 선승이고요. 포즈가 완성되면 팀 이름을 외쳐주세요 자, 바로 하는 건가요? 바로 하는 아 그러면 아, 같이 이렇게? 하는 거. 아니 동시에 해서 먼저 된 사람이 있어. 예, 먼저 만들었습니다 네. 외치는. 그러면 이제 사진이 딱 뜹니다. 오케이 오케이. 그러면, 그러면 그걸 보고 네, 네. 명이 네. 합쳐서 그 포즈를 똑같이 해야 돼요. 예예 예. 예, 예. 아, 자 좋죠. 그러면은 먼저 만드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. 네 네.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사진 아, 포즈가 완성되면은 팀, 팀 이름 부르세요. 네 네. 팀, 네? 팀 네. 이름으로 쳐 보세요. 보여? 주세요. 아, 아니 이게 자세가, 자세가, 어, 자세가 있어. 자세가 있어. 자세가 있어요. 이 없고 발도. 이 됐죠? 됐죠? 하나고 하 다람, 오케이. 우리 1점 우리 1점. 아니, 이거는 우리 1점. 우리 점. 뒤크 신선으로 들가 자. 이 아, 오세훈이 갑자기 여기 나와 가지고 이러고 있어. 어, 틀린 그림 찾기야. 뭐야? 가자. 아, 그림이 이렇게 돼있는데, 얘는 나와서 이러이이렇있어 그래서 내가 세워야지, 형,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 했는데, 키우있더라고 그러다가, 갑자기, 아, 형, 알겠어. 알겠어. 형, 앞으로 가, 앞으로 가. 아, 형, 뒤로 가. 자, 바로 행복사항으로 가고요. 자, 바로 두 번째 사진 보여주세요. V, V. V, V. V, V. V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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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. 파란색! 빨랐어. 우리가 좀빠르긴 했어. 이거 맞아. 파란색 성공입니다. 지금 한 번씩 성공했고요. <laughs> 이제 마지막 성공하습니다자 자. 그러면은 사진 보여 주세요. 너가 너가 파란 파란 파란. 원하시고, 원하시어 원하시고, 원하 원하시고, 원하시하시하시고 원하시고, 원하하시하시하시하시하시하고하시하시고원하시우리하 무승부. 어, 아 잠깐만. 아니야 경수가 처음에 이거, 이거 안 했었어. 뭐. 그래 경수. 가이거형이 아, 아니었는데. 아니 무승부라고 하잖아요, 여러분. <laughs> 저는 심판이 <승팔이> 있는 겁니다. <laughs> 자 무승부면 어떻게? 저지가 하나 더 있나요? 저는 아니 저도. 되는데. 저도 되는데 무승부라고 합니다. 아이 뭐야. 아이고 맞아. 자 다음 게임으로 그럼. 그럼 이 점을 걸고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시죠. 아, 좋습니다. 네. 좋아요. 좋아요. 네.